오늘은 아모스 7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아모스 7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보여주신 여러 가지 재난의 징조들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첫째, 둘째, 셋째, 그 다음에 이제 8장에는 넷째, 또 9장에는 다섯째 이런 징조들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그런 징조들을 말씀하시는 중에 중간에 아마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아마샤. 아마샤는 누구인고 하면, 아마샤는 우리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여로보암이, 여기서 말하는 여로보암은 첫 번째 이스라엘을 세운 초대왕 여로보암이 이제 르호보암을 이제 배반하고 열 지파를 이끌고 나라를 새로 북왕국 이스라엘을 세울 때에 그 왕국의 백성들이 원래는 예루살렘 성전을 출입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습관이 있으니까 이제 나라는 둘로 쪼개졌어도 종교 신앙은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갖고 있어서 북왕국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출입하다 보면 그 사람들 마음이 이제 다시 남왕국 쪽으로 기울일까 이렇게 염려를 해서 북왕국 땅에다가 베델하고 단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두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아마샤는 그 베델의 제사장 두목쯤 되는 사람, 그러니까 베델에 있는 그 북왕국의 종교 지도자, 제일 높은, 가장 높은 지도자급 되는 사람인데, 이 아마샤가 갑자기 탁 나타나서 아모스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을 대언하는 것을 탁 가로막으면서, 그리고 나서 여기 여로보암 2세, 여기는 이제 여로보암 이름은 같지만 나중 사람이죠. 여로보암 2세한테 저 아마샤라는 이상한 놈이 나타나서 우리나라가 망한다고 하고 또 왕이 죽는다고 하고 이렇게 부정한 소리를 하니까 당장 쫓아내십시오 하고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모스에게도 가가지고 오늘 말씀 보면 너 네 고향으로 돌아가, 남왕국으로 돌아가서 거기서나 예언하고 먹고 살아라. 왜 네가 남의 나라 북왕국 이스라엘로 와서 이렇게 우리나라 망한다고 하고 우리 임금 죽는다는 이런 부정한 일을 선포하느냐 하고 막 뭐라고 야단을 치니까 아모스가 뭐라고 말하냐면 14절을 보면 나는 원래 선지자도 아니고 우리 집안이 선지자 집안도 아니고 뽕나무 치던 사람이야. 양 치던 사람인데 어느 날 하나님이 나에게 저 북왕국 이스라엘 가가지고 말씀을 전하라고 이렇게 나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셔서 내가 와서 이렇게 말을 전하는 것이지 내가 무슨 선지자도 아닌데 하면서 반박을 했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면 아마샤라는 아주 화려하게 살지만 거짓 선지자가 있고, 이 뽕나무 치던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아모스라는 참 선지자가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항상 반복이 되죠. 이 일이 그냥 계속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22장에 보면 또 북왕국의 아합왕 때에 그 이세벨이라는 못된 왕비랑 그 무능한 아합왕이 이렇게 우상종들을 막 이스라엘을 그냥 휘젓게 할 때에 하나님의 종 미가야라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 미가야가 아합이 이제 아람하고 전쟁을 나갈 때에 아람왕아 너는 이제 저 전쟁터에 나가서 죽는다 이렇게 선언을 했거든요. 미가야 선지자가 막 이렇게 너희들이 가면 죽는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그때도 그 궁궐 옆에 붙어서 잘 먹고 잘 살던 시드기야라는 선지자하고 또 400명의 선지자들이 나서가지고 그냥 온갖 쇼를 하면서 그냥 무슨 쇠뿔을 갖다 탁 부러뜨리고 들고 이렇게 막 휘저으면서 아합왕이 가면은 이 쇠뿔로 그냥 콱 아람왕을 죽이면서 승리할 겁니다 하고 막 이렇게 아람왕이 승리한다고 막 찬양하고 나가시라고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런데 시드기야가 그렇게 막 설치고 하지만 미가야 선지자는 아니다고, 당신 가면 죽는다고 이렇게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미가야는 참 선지자였던 거죠. 그런데 이 시드기야와 400명은 그 궁궐에서 왕 옆에 붙어 먹고 살던 사람들은 아주 거짓 선지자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얼마 전에 읽었던 예레미야에도 똑같잖아요. 예레미야 18장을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 당신 죽습니다. 나라는 망하니까 빨리 회개하십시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선포를 하는데, 그때도 보면 하나냐라고 하는 아주 그냥 궁궐에서 붙어서 이렇게 왕 옆에서 아부하면서 살던 거짓 선지자는 아니라고, 우리나라는 멀쩡할 것이고 도리어 바벨론 왕은 망하고 바벨론에 끌려갔던, 예전에 끌려갔던 우리 여호야긴 왕이나 우리 포로들도 다시 다 돌아올 거라고 이렇게 거짓 선지자가 거짓 선지자의 말을 하고 있잖아요. 예레미야 말대로 회개하고 돌이키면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기가 좋은 이 하나냐 말을 듣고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망하고 시드기야도 죽고 이렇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보면 시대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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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참 선지자, 거짓 선지자가 있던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벌어져서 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러시아 푸틴 군대가 이제 막 망하기 직전까지 쫓겨가고 쫓겨가고 쫓겨가니까 다급해진 푸틴이가 이제 총동원령 뭐 이렇게 30만 명, 겉으로는 30만 명인데 실제로는 120만 명을 지금 러시아 청년들을 다 군대로 끌어가고 있잖아요. 막 그냥 난리 났잖아요. 막 도망치고 군대 안 끌려가고 도망치고 탈출하고 한편에서는 끌려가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그런 혼란한 와중에 그 키릴이라는 대주교, 러시아 대주교, 러시아 정교의 최고 수장, 카톨릭으로 말하면 교황급 되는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엊그제인가 뉴스에. 우리 러시아 푸틴 군대 가서 죽으면 다 천국 갑니다. 푸틴 군대 가서 죽으면 여러분의 죄가 다 용서함을 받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귀를 <laughs> 제가 지금 잘못 들었나. 저 말은 이슬람 폭탄 테러, 자살 폭탄 테러하는 이슬람의 그 종교 지도자들이 여러분 폭탄 들고 가서 테러해가지고 죽으면 여러분이 저 천국 갑니다 하는 소리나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그 소리를 하는 그 키릴 주교, 러시아 대주교라는 사람이 그냥 십자가 이렇게 끄면서 <laughs> 아니 가서 죽으면 푸틴 군대, 푸틴이 동원령 내린 거에 순종해가지고 다 가서 우크라이나에서 죽으면 여러분 죄 다 용서함을 받고 여러분 천국 갑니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걸 들었어요. 그래서 시대를 불문하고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렇게 거짓 선지자랑 참 선지자가 항상 있는데, 그러면 누가 거짓 선지자고 누가 참 선지자인가를 분별을 잘 해야 되겠죠. 우리가 기도를 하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분별을 잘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영적으로 분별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면서 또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게 있어요. 표면적으로. 뭔가 하면 이 사람들의 거짓 선지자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항상 시대마다. 시대는 바뀌어도 오늘 저 푸틴 옆에 붙어 있는 사람처럼 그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하나같이 권력자 옆에 붙어서 호화, 이렇게 뭐라고 할까, 항상 왕이건 대통령이건 무슨 그 권력자 옆에 찰싹 달라붙어서 부귀영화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이 거의 98%, 99%는 거짓 선지자라는 거죠. 예수님 시절에도 보면 예수님이나 또 세례요한 같은 사람들은 지도자들 잘못한 걸 비난하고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외치셨는데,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나 서기관들은 그 로마에 찰싹, 그 당시에는 로마 식민지니까 로마에 찰싹 달라붙어서 부귀영화 누리면서 자자손손 잘 먹고 잘 사는 자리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선지자랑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기준, 영적인 기준도 물론 있겠고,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걸 가만히 보면 거짓 선지자의 공통적인 특징은 하여튼간에 권력에 빌붙어서 이렇게 기생하면서 잘 먹고 잘 살면서 그 권력자들의 비율을 이렇게 맞춰주는 소리를 하는 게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라는 것을 잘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살면서 우리도 이렇게 참과 거짓이 참 중요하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왕성하게 일어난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을 잘해서 거짓 선지자들의 소리와 또 하나님께서 원래 말씀하신 대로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종들의 소리를 잘 분별하셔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